자, 영화 빅매치를 짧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빅매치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정말 배우들이 고생을 많이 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에 나오는 이정재, 이성민, 그리고 신하균, 그리고 보아, 이 네 명의 배우들이 진짜 고생을 많이 한 영화이지만 영화가 전반적으로 유치하고 전개가 조금 엉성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얘기하지만 이 영화는 배우들이 아무리 연기를 잘했어도 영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 전반적인 힘이 너무 부족한 영화가 빅매치인 것 같습니다. 빅매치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